안녕하세요, 전스케치입니다. 이렇게 맑은 계곡과 운치 있는 소나무 길을 따라 오늘 소개할 토지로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살기 좋은 곳으로 소문난 귀농귀촌 1번지 영월군 무릉도원면인데요. 앞쪽으로는 계곡물이 흐르고 토지 뒤쪽으로는 피톤치드 가득한 소나무산이 있는 배산임수의 소형 토지를 소개하겠습니다. 토지는 계획관리지역 전 502제곱미터 약 152평으로 토목공사가 완료된 반듯한 모양의 토지가 되겠고요. 건폐율 40% 이하, 용적률 100% 이하로 건축이 가능한데요. 도로까지 광역상수도와 전기가 연결되어 있어 바로 인입이 가능합니다. 만약 땅이 더 필요하다면 왼쪽에 있는 같은 크기의 토지도 함께 매입해서 땅을 넓게 써도 좋을 것 같습니다. 보시면 석축으로 튼튼하게 토목이 잘 되어 있고 도로보다 높은 곳으로 평탄화 작업이 거의 다 되어 있는데요. 바로 농막이나 집을 지어도 될 것 같습니다. 토지 뒤쪽의 경계는 저기 펜스가 쳐져 있는 곳까지가 되겠는데요. 뒤쪽 소나무산은 건축이 불가능한 농림지역이라 오래도록 내 땅의 배경이 되어 주어서 맑은 공기를 마시며 전원생활을 즐길 수가 있겠습니다. 주변에 서너 가구 이웃이 있지만 내 앞으로는 시야가 가리지 않아 이렇게 시원한 전망을 볼 수가 있겠는데요. 1km 앞에 법흥 계곡이 흐르는 자연환경 좋은 곳으로 편의시설이 잘 되어 있는 무릉도원면이나 주천면 소재지까지도 2분에서 4분이면 갈 수가 있어 편안하게 전원생활을 즐길 수가 있겠습니다. 도로에는 광역오폐수관과 상수도가 들어와 있어 바로 연결하면 되겠고, 보시면 도로 옆으로 맑은 계곡이 흐르고 있는데 지금은 겨울이라서 물이 거의 없는 모습이네요. 그리고 여기가 내 땅으로 들어가는 진입로입니다. 아래쪽으로는 석축이 튼튼하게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저기 표시가 된 부분부터가 이 토지의 대략적인 경계인데요. 바로 농막을 놓거나 건축을 할 수 있게 평탄화 작업이 거의 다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나지막한 소나무산에 접한 뒤쪽으로 농막이나 주택을 짓고 앞쪽에 텃밭을 만들면 딱 좋을 것 같은데요. 옆쪽에 있는 신축한 주택도 남동향으로 계곡 쪽을 바라보고 집을 지어서 해도 잘 들고 안정감이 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내 토지와 접해 피톤치드 가득한 소나무산이 있어 맑은 공기를 마시며 전원생활을 할 수 있겠는데요. 이쪽으로는 전망이 시원해서 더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만약 땅이 더 필요하면 같은 평수에 아래쪽 땅도 매입이 가능하니 고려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면 소재지가 가깝고 산으로 둘러싸인 정말 깨끗한 곳인데요. 주변에는 서너 가구 이웃이 있는 아주 한적한 곳으로 이렇게 부담없이 저렴한 소형 토지에서 전원의 꿈을 이뤄보시길 바랍니다. 요즘 날씨가 많이 추운데요. 건강 유의하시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